가르쳐서지 제일 좋아했어요. 맛과 맛과 향을 대해서 심하고 고객들한테 검사하는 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직업을 선택했나요?
요즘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에는 많이 취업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주로 공무원이나 원래, 원래 되지 않은 일자리를 일부러 구하는데 저에게는 굳이 원래 일을 해야 되나? 답을 일을 추구하는 직업이 없을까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바리스타를 하게 되었는데 이게 저한테 맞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강한 씨는 현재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있다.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장애인 바리스타 양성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는 것이다.
근데 뽑는 과정에서 마셔봐야 돼요. 당연히 안 되겠죠. 왜?
어렸을 적 고열로 인해 청력을 잃고 이 급 장애를 갖게 된 강한 씨는 바리스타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 뜨거운 거 여러분들이 마시면 될까요?
복지관에서 교육을 하는 선생님도 지체장애 사 급의 장애인이다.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죠. 이 손잡이 한 절반 정도의 부분을 잡으시면
네, 어, 저희 자, 저희 바, 장애인 바리스타 교육은 이제 그 실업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장애인들의 일자리 창출과 그리고 취업과 그리고 어떤 창업을 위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어, 그 지금 많은 장애인분들은 이제 대부분의 이제 가정 속에서 이렇게 소득 없이 이렇게 또 지내신 분들이 많, 많은데 저희가 이런 직업 훈련 프로그램을 마련해 드림으로 인해서 이 장애인분들이 지, 직업을 가지고 특히 바리스타라는 이제 특별한 직업을 가지시고 또한 이렇게 많은 비장애인분들에게 어, 이렇게 또 좋은 서비스와 함께 이제 그 인식 개선을 해드릴 수 있도록 이제 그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영미 씨 또한 지체장애 일 급으로 교육에 참여하고 있다. 비록 몸은 불편하지만 창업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바리스타가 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다고 한다.
이 바리스타 프로그램에 어떻게 알고 오게 되셨는지.
음, 아는 언니가 이 기에 공부를 해가지고, 예, 음, 저도 평소에 커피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았고, 예, 그래서 이제 뭐 직장을 다니다가 쉬고 있는 이제 기간에 알게 되어서 배우게 됐어요.
예. 음, 아,
예.
참여해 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지금 이제 수업 오늘 세 번째인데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새로운 분야에 대해 많이 알게 되고 커피 향도 좋고.
어, 커피 이야기를 하며 환하게 웃는 모습에서 영미 씨의 열정을 느낄 수가 있다. 여기는 카페 에또아. 바리스타 교육을 수료하고 자격증을 취득한 장애인들이 일을 하는 카페이다. 강한 씨가 일기 교육을 마치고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는 종인 씨를 찾았다. 커피 볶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그 모습을 세심하게 관찰하는 강한 씨. 저렇게 냄새를 맡는다고 알기는 한 것일까? 강한 씨는 종인 씨의 모습이 그저 부럽기만 하다.
이거 한번 하루에 얼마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아, 얼마나 해야 되냐고요?
음,
안 나올 때까지. <laughs>
그래서.
강한 씨와 종인 씨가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동안 한쪽에서는 조용히 원두를 담고 있는 영신 씨가 있다. 영신 씨 역시 이곳 복지관에서 교육을 수료하고 올 봄부터는 바리스타로 일을 하고 있는 중이다. 영신 씨는 현재 자폐장애 이 급의 장애인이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저는 성신대학교 졸업해서 이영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거 바리스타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바리스타요?
예.
합격했습니다.
아, 언제?
금년에 합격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재밌으세요?
네, 재밌습니다.
하는, 아. 그럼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강한 씨가 바리스타라는 직업을 갖는 데에는 어려움이 없는 것일까?
아무래도 서비스업이다 보니.
근데 그 불리하다는 생각 자체가 있잖아요. 근데 어 우리가 어, 엄청나게 크게 다가오진 않을 거예요. 물론 못 든다고 해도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디 주문서에 적어서 이제 주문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카페는 예를 들면 카페를 창업하신다면 뭐 아이패드도 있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다 어떻게 방법이 다 있, 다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극복해 나갈 수, 아, 어.
아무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와서 진짜 진정으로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런 마음이 있어요. 저도 또 그래서 그러면은
종인 씨는 장애인들이 바리스타를 준비하는 게 만만한 일은 아니라고 이야기한다. 실제로 장애인들의 사회 진출이 늘어남에 따라 정부와 기업은 그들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실시하고 있다. 그 일환으로 바리스타 프로그램이 장애인들의 능력 개발과 사회적 자립을 위한 새로운 직업군으로 등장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민간 기업의 참여나 사회적 인식 변화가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고 장애인들의 취업 현황과 생활 실태는 여전히 열악하다고 할 수 있다.
뭐 장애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직업의 유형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예,
그래서 바리스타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들한테도 어울리는 직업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좋아요. 근데 그 주위에서 우려하는 시각이 있다고 이야기했듯이 한 십 년 전에는 제과 제빵이 인기였어요.
예, 예, 예,
또 중간에는 장애인 세차장이 인기였고 또 장애인 청소가 인기였고 등등 이렇게 뭐 유행하는 장애인 직업군이 생기지만은 그런 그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인프라, 그리고 뭐 정부에서 해야 되는 정책적인 뭐 이런 도움, 정책적인 지원도 필요한데 사실은 그런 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은 뭐 장애인들이 이 직업이 좋다더래서 우 갔다가 돈만 쓰고 오고 우 갔다가 좀 하다가 자기하고 또 적성에 안 맞으니까 바리스타가 아무리 뜬다 하더라도 자기하고 적성이 안 맞으면 못 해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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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어, 그래서 좀 그런 유행을 타는 트렌드에 따라서 무작정 쫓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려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정말 취업을 위해서 교육을 시킬 만한 곳 또는 교육을 하되 정말 일자리가 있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돼요. 그게 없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진로에서 취업이라는 부분, 취업까지는 되지 않더라도 창업이라는 부분까지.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어, 방식적인, 방법적인 어떤 그게 마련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방법을 아예 없는 건 아니야. 그렇잖아요. 근데 그 방법을 따지고 보면 일반 장애인으로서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어, 예, 뭐 일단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일단 돈이 필요한데 맞죠. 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너무 저소득이 많고 맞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국가에서 많이 그런 쪽으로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장애인들한테. 왜냐면 지금도 이렇게 막상 이 수료를 해도 있잖아요. 이렇게 자기 돈이 없으니까 나, 나이는 많고 취업은 힘들고 창업을 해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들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사실 바리스타라는 직업이 지금처럼 알려지기 전에는 장애인들의 진출이 쉽지 않은 직업으로 분류됐다고 한다. 하지만 강환씨는 힘든 과정들을 이겨내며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바리스타의 세계로 들어서고 있었다.
뭐 이게 지금
다음 날 복지관에서 교육을 하는 영총 씨가 운영하는 카페를 찾았다.
강한이가 친구들한테 몸을 몸으로 하는 보여줘야 몸으로 보여줘야.
바리스타가 되기 위해 필요한 조언을 듣고 싶었기 때문이다.
부담이 너무 컸는데.
아니, 부담은 느껴야 돼. 느껴서 더 열심히 해야 돼. 또 기회가 된다면 이제 뭐 장애인 바리스타 대회 같은데 그런 대회 가서 강한이를 알려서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도 할 수 있구나. 저 사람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 잠 졸면 안 되고. 공부 시간 졸면 안 되고. 졸면 안 되고.
수업 시간에 잠깐 졸았던 것을 선생님은 놓치지 않으셨나 보다.
한 번에 정말 백 퍼센트 다 연습을 하는 거야.
괜히 민망해진다. 하지만 선생님의 장난기 어린 농담에 가지고 있던 긴장감을 어느 정도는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누구보다는 더 나은 사람. 근데 한 번 연습할 때.
실습을 해보니
아직 제가 공부를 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선생님이 말하는 게 너무 빨라서 해야 좋지만 내가 이틀에 미리 예측하고 여러 가지 좀 공부해왔다면 어느 정도 진도에 따라갈 것 같아.
음, 실습하는 거는 힘들지는 않고.
힘들지요. 많이 했는데 그래도 앞으로 내 내가 받을 카페를 위해서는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을 것 같아. 이건 마치 아빠의 힘이 확
강한 씨에게 바리스타라는 것은 단순한 직업이 아닌 이 세상과의 통로가 되는 것이다. 물론 현실의 여건이 녹록치만은 않지만 커피가 쓴맛과 신맛, 떫은 맛이 어우러져 깊고 진한 맛을 내듯 힘든 고비들이 그의 열정과 노력을 더욱 향기롭게 할 것이 분명하다.
당연하죠. 미리 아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 해보고, 점심에 또 커피 해보고, 저녁에 또 커피 해보고, 허야 때도 찝찝한 커피 추가해보고, 거울에도 아직 아메리카노 먹게 생겼다. 그렇죠. 찝찝하면 이미 찝찝한 카페 복화해보고, 앞으로 이제 타토 타파티 커피 뽑게 되었네. 나 그 필크 커피를 좋아하는데 어떡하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상처를 치유해주고 소통할 수 있는 끈이 되어주는 커피. 그는 이제 커피를 통해 세상을 보려고 한다. 강한 씨의 머릿속엔 오늘도 커피에 대한 생각들로 가득 차 있다.
게 따로 있나요?
좀 많이 부끄러운데 어제보다 더 나은 모습 그리고 모두보다 더 좋은 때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걸 위해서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음, 아, 바라고 보신다.
강환씨는 이제 망설임 없이 그의 인생길을 힘차게 걸어가려 한다. 커피 한 잔에 꿈을 담아.
매일 아침 정신없이 바쁜 걸음 멈추고 커피 한 잔 어때? 조금 느긋하고 향기롭게 잔뜩 찌푸린 얼굴.